안녕하세요. 치묘입니다. 이제 다시 또 추워졌는데 다들 건강은 괜찮으세요? 요즘 독감도 많이 돌고 건강 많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대신 뜨개 하기엔 너무너무 좋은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것저것 막 이거 떴다 저것 떴다 막 이러면서 재밌게 지내고 있는데 오늘은 스웨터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 스웨터는 한 3주 전에 떴는데 동영상을 계속 안 찍고 있어가지고 최근에 이제서야 소개를 해드리는데 디자인이 저는 제 기준에서는 예쁘고 그 다음에 초보자분들 뜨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서 소개해드릴게요. 그래서 이 스웨터는 그 헤치마 스웨터라고 해서 그 자쿠리 가디건 있죠. 그게 노리코 이치가와 작가님이 만드신 건데 그분의 다른 작품이에요. 그래서 이분께 한국어 도안이 같이 있거든요. 라블리에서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어 도안으로 편하게 뜰 수 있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헤치마 스웨터의 요 헤치마는 그 수세미래요. 일본말로. 근데 수세미 응 했는데 그거 말고도 이렇게 숄 칼라 있죠. 숄 칼라. 또 헤치마라고 부른대요. 그래서 숄칼라 스웨터를 떴구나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실은 이 똑같은 실로 제가 엘리자베스 블라우스 떴는데 요즘 그 생각보다 많이 입게 되는데 점잖은 데 갈 때 입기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점잖은데 캐주얼한데 다 어울리는 엘리자베스 저는 그 스웨터 블라우스 엄청 추천하고요. 요거는 이제 라마나 실로, 라마나 그 키드모헤어 프리미아 실의 바솔트 블루 칼라랑 라마나 코모 그 울실의 아이스 블루 칼라 해가지고 요 도안에서는 5번째 사이즈 떴어요. 원래 요거보다 좀 작게 떴다가 너무 딱 맞은 것보다 아방한 게 예쁠 것 같아서 이제 풀러서 옷 사이즈 5번째 사이즈로 다시 떴는데 바늘은 4.5, 3.75, 5mm 거기 있는 그대로 썼어요. 그래서 기본 이렇게 몸통 같은 데랑 기본은 4mm, 그 다음에 4.5mm, 그 다음에 여기 고무단은 3.75, 그 다음에 여기 잠깐 이렇게 좀 크게 해갖고 이렇게 하는 데 있거든요. 거기 5mm. 그래서 그대로 했어요. 그래서 요거 뜬 거 초보자분들 혹시 조금 도움이 되실까? 궁금하신 분들, 아예 시작을 못 하시는 저의 옛날 초보 같은 <laughs> 그런 분들한테는 한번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네. 그래서 항상 했듯이 요런 거를 만들었어요. 이거의 대략적인 거예요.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하나도 맞지 않는데 간략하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빨주, 노초, 파남보의 순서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지금 이 그림 그릴 때 가지고 있는 색깔 눈에 잡히는 걸로 해서 됐으니까 꼭 빨주노초 파남보가 다 들어있지 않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자, 요 빨간색부터 시작하고 뒷판에 이렇게 경사 있는 데를 만들고, 그래야지 여기가 이렇게 단차가 생겨서 여기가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올라가지게 되는 거거든요. 안 그러면 위에가 앞에랑 뒤가 똑같으면은 옷이 이 앞에가 위로 쑥 올라간 느낌이라서 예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위에를 조금 경사 이렇게 좀 올려지는 부분을 먼저 뜨고, 그다음에 여기를 떴으면 그 뒤에 등판 뜨고, 그다음에 등판 앞에 어깨를 쭉 떠내려가면서 앞에를 만나게 하고, 그다음에 앞에 나머지 뜨고, 그다음에 두 개를 합쳐서 앞뒤판을 같이 뜨다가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뜨다가 다 뜨면 소매 뜨고, 그다음에 하이라이트인 숄칼라를 이렇게 뜨면 되는 옷인데요. 먼저 아까 말한 뒷판 어깨 뜨는 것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그래서 뒷판 어깨를 뜨려면 여기 뒤에서 봤을 때 이런 부분인데, 처음에 이제 기본은 4.5mm, 4.5mm에 그 실로 cable cast on을 하라고 해요. cable cast on은 저는 이번에 처음 해봤는데, 참고 유튜브는 어쭈구리 니팅의 대바늘 시작코 만들기 cable cast on 그거 보시면은 너무 쉽게 설명을 잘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이 cable cast on의 엄청난 장점은 이제 코바늘 같은 경우에는 미리 얼마나 들지 이제 예측을 해서 코 잡기를 시작하지 않고 바로바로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하잖아요. 이게 그런 방법이라 미리 실을 얼만큼 해야지 첫 cast on 하는 부분에 실이 필요할까를 가늠하지 않아도 돼서 너무나 편안합니다. 그래서 바로 그 뜨라는 개수만큼 cable cast on에서 만들면 돼서 완전 너무 좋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원하는 길이를 딱 떴잖아요. 원하는 길이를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cast on을 했으니까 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 해서 원하는 길이를 딱 떴다. 그러면은 우선은 실을 진짜 자르래요. 항상 그랬지만 우리 초보분들이 항상 걱정하시는 건 실을 잘라도 되나? 실은 잘라도 돼요. 언제든 중간에 자르지 말라 그래도 잘라도 돼요. 다시 붙이면 이으면 돼요. 그 대신 실 정리하는 게 귀찮아서 그러지 붙였다 이었다 뭐 잘랐다 붙였다 해도 되기 때문에 자르라 그러면 그냥 잘라봐도 돼요. 안 되면 다시 붙이면 돼요. 묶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요. 그럼 실을 여기서 뭐 몇 센치 남기고 자르세요. 그럼 딱 이제 가위를 들고 딱 잘라버려요. 다음에 이 중간부터 들어가거든요. 중간부터 실을 다시 연결해 갖고 코를 잡는데 일부 말하자면 3등분을 만들어요. 3등분을 만들어서 여기서 중간에 몇 코 지나서 이 바늘을 옆에 이렇게 바늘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얘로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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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서 여기다가 쭉 요만큼을 바꿔놔요. 오른쪽에다가 이미 딱 들고 있어요. 든 다음에 실을 나머지 여기 이 부분이고 여기면 이렇게 있으면 얘 오른쪽에다 옮긴 거 말고 얘 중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새로운 실을 연결을 해서 여기서부터 하는데 그때 안뜨기로 시작을 해요. 안뜨기로 시작을 해서 몇 코까지 뜨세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딱 뜨면 돼요. 뜨고 또 멈춰요. 그러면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비슷하게 우선 남아 있어요. 양쪽을 우선 놔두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얘네를 조금 조금씩 이제 먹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씩 몇 개씩 더 하면서 뜨면은 이런 경사뜨기란 걸 하게 되는데 일단 경사뜨기에 대한 숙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민용민용의 German short row 초보자 강추 참 쉬운 경사뜨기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면 이제 DS라고 더블, 갑자기 생각이 안 나. DS 더블 스티치죠. 더블 스티치 만들어서 그 더블 스티치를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그 다음 거길 지나갈 때는 그 두 줄을 한 번에 뜨는 방법을 숙지하시고 이제 들어가면 되고요. 여기서 딱 여기까지 우선 일단 안뜨기로 떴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요거 표시 하나 해놓기를 추천드려요. 여기다가 여기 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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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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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실에다가 뭐 이렇게 나중에 빼도 되는 거 하나 해놓으세요. 왜냐면 여기서 나중에 이렇게 코 잡는 거 시작하는데 저는 얘랑 그 아랫단이랑 기억을 못 해가지고 구별을 잘 못해서 어디서부터 시작을 코를 잡기 시작해야 되는지 맨날 헷갈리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여기다 체크를 해놓으면 나중에 이제 경사뜨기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여기 부분이 되거든요. 그 지금 표시하라는데 여기랑 여기가. 그럼 거기서부터 겨드랑이 끝까지 이렇게 해서 코만 잡으면 돼서 여기가 어디 있는지 헷갈리는 일은 없을 거예요. 일반적으로 잘 하시는 분들은 이런 고민을 1도 안 하시겠지만, 코를 아직 정확하게 구별을 못하는 사람들은 여기 코가 어디 있는지 잘 몰라요. 그래서 미리 체크를 하면은 여기서부터 겨드랑이까지, 또 겨드랑이서부터 여기까지 코 잡을 때 생각보다 편하더라고요. 그렇게 체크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만큼 뜬 다음에 스티치 그 마커 있죠? 마커 걸고 요만큼 뜨고 마커 걸고 그 다음에 뒤돌았잖아요. 그 더블 스티치 해가지고서는 하면 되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 쭉 있던 거에서 양 끝에 요만큼 떼놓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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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가졌나? 여기서 실을 들어가서 요만큼을 떠요. 요만큼 갔다가 다시 되돌아뜨기 해서 요만큼을 가요. 이전보다 조금 더 가서 멈춰요. 그 다음에 요만큼 갔잖아요. 요만큼을 여기서도 더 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돌아서 이렇게 돌아서 이만큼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하면서 점점 여기까지 딱 끝에까지 먹는 거예요. 그러면은 왔다 갔다 하면은 희한하게 이런 사다리꼴이 만들어지게 돼요.
이것이 경사뜨기 German short row인데 시킨 대로 하다 보면은 신기하게 요런 사다리꼴이 만들어져요. 그러면은 뒷판 어깨 부분에 일단 그거는 완성한 거고요. 그럼 그 다음에는 좀 마음 편하게 좀 쉬운 걸 줘요. 그러면 뒷판 나머지 부분을 뜨면 돼요. 여기 노란색이죠. 이거는 이렇게 요만큼이 될 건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메리야스 뜨기 하면서 밑에 부분을 채워나가시면 돼요. 그럼 이제 사다리꼴에 사각형 집 모양이 됐잖아요. 집 모양이 된 다음에 여기서는 한 번 더 코스가 있는 게 마지막에 끝내기 전에 여기를 약간 이렇게 넓혀주는, 나중에 여기가 팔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팔이 되기 전에 여기를 약간 넓혀서 좀 더 길어지게 이 부분을 만드는데 그거는 이제 M1L, M1R 이걸로 해서 양쪽을 조금 조금씩 늘리면 돼요. 이 사이즈별로 늘리는 거 단 개수랑 횟수가 다르기 때문에 맨 처음 시작하게 되면은 중간중간에 놓치면 진짜 아뿔싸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자기가 뜨는 단을 표시해놓고 안 뜨는 단은 과감히 X표를 쳐놓으세요. 그래야지 안 헷갈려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집에 양쪽에 이렇게 스커트처럼 이렇게 약간 뾰족하게 만들어 놓으면은 실을 끊거나 실을 끊고 그 다음에 이거를 별실이나 그 스티치 홀더 있죠. 거기다가 이제 달아 놓으시면 돼요. 이번에 스티치 홀더를 워낙에는 안 써봤다가 써봤는데 정말 신세계였어요. 진짜 너무 편하더라고요. 막 하나씩 이렇게 코를 하나씩 하나씩 연결하느니라고 다시 끼워 이렇게 바늘에 끼워 넣느니라고 고생했던 그 시간들에 비하면 진짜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스티치 홀더 추천드립니다. 하고 그다음에 이제 어깨를 만들기 시작해야 돼요. 이게 뒤에서 바라본 겉면이잖아요. 그러니까 앞판에 왼쪽 어깨를 먼저 만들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쪽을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쪽, 여기. 그래서 다시 그림을 그려볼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끝에가 볼록한 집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아까 표시됐는데 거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여기는 구별하기가 생각보다 쉬워요. 여기까지 해서 코를 잡아요. 코를 잡는 거는 혹시나 헷갈리시면 코줍기는 한 코 한 단에 대바늘 top down 목둘레 코줍기, 그거 한번 쓱 보시면은 웬만한 코줍기는 그냥 아, 이런 느낌으로 하는구나를 아실 거예요. 그리고 아주 이상하게 코를 줍지 않은 이상 생각보다 괜찮게 나와요. 엄청 엄청 타이트하게 예쁘게 하려고 안 해도 이게 아무래도 흐물흐물한 애들이라 자기들끼리 정렬이 맞춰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했으면 우선은 안뜨기 차례가 되는 거, 안뜨기 한번 한 다음에 이제 겉뜨기를 하면서 우선은 목선을 살짝 줄여요. 여기 요 길이보다 좀 짧게. 그때는 SSK를 하면서 안쪽을 조금 이렇게 줄여요. 줄였다가 그 다음에 늘리기를 해요. M1L로.
그래서 이렇게 결론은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여기 이쪽만 늘려요. 여기는 늘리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만 늘리는데 여기서 살짝 줄어들었다가 이렇게 좀 줄어들었다 이렇게 되는 느낌이에요. 여기 좀 줄었다가 다시 늘려요. 그게 약간 그 핏에 뭐를 주나 봐요. 요런 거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세심한 뭔가가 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르고 또 별실이나 스티치 홀더에 해놓고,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를 또 해야 되잖아요. 오른쪽 어깨는 이 겨드랑이부터 잡아서 여기까지 코를 잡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그 안뜨기를 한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도 또 조금 줄이는 거, 여기는 그 케이트 투게더 두 개를 한 번에 뜨는 거, 그걸로 한 다음에 살짝 줄였다가 다시 늘리기. 그래서 양쪽이 이런 느낌으로 되게 만들어요. 그러면은 양쪽 어깨랑 목선을 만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 얘를 두 개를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얘랑 두 개가 합친 게 앞판이잖아요. 그 연결하는 거는 하기 전에 우선 동영상으로는 어쭈구리 니팅에 가마코 만들기로 넥라인 연결하기, 그거 보시면은 이제 입체적인 느낌도 뭔지 알게 되고 하는데, 거기를 보면 이제 backward loop cast on으로 여기 중간에 만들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연결 부위를. 그게 이제 가마코예요. 가마코를 중간 연결하는 거를 만드는 거를 배우시면 되고요. 그 어쭈구리 니팅님의 그 동영상 보면은 엄청 엄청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떠서 이때는 실 자르지 않고 쭉 뜬 다음에 가마코 만들고, 그다음에 여기 연결해서 여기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아래 한 3단 정도 더 하면은 이제 여기까지 되는 거죠. 여기까지 해서 하는데, 요 하기 전에 여기도 양쪽을 약간 이렇게 넓혀줘야 돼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끝에를 조금 이렇게 넓히는 작업을 해요. 이렇게. 이번에는 여기 끝에 늘리는 거예요. 여기 끝에 늘리듯이 여기 끝에를 잠시, 그러니까 부분 부분 이렇게 늘렸다 줄였다 하면서 이렇게 옷을 핏을 좀 더 아방하게 이게 이렇게 곡선형으로 만들어지고 할 수 있도록 만드는 장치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앞단끼리 연결했으면 앞 뒷판을 연결해서 몸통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그림이 더 헷갈릴 수도 있긴 한데 최선을 다해서 그려볼게요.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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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이렇게 된 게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앞에를 연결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됐을 거예요. <laughs> 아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되겠지. 여기서 쭉 냈다가 이렇게 된 거랑 이렇게 된 거랑 해서 앞에까지 연결한 이런 느낌인데 완전 헷갈리네요. 그래서 하여튼 앞판이 있고 뒷판이 있어요. 이거 이 색깔 칠한 건 뒷판.
이거는 머리 들어가는 입구, 그 다음에 여기 앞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얘 여기 끝에서 시작해서 쭉 떠요. 쭉 뜬 다음에 여기를 이제 여기까지 가기 전에 가마코를 하는데, 가마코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그 스티치, 아니 마커 하나 걸고, 그 다음에 가마코 또 하고, 그 다음 여기 이어서 쭉 뜨고, 그 다음 여기 또 시작할 때는 가마코로 연결하고, 그 다음에 마커 하나 걸고 가마코 걸고, 그 다음에 가마코를 거는 게 아니라 가마코를 뜨고 만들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쭉 이어서 이제 처음 시작으로 돌아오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1단 이렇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를 했으면 옛날 같았으면 아, 연결했으니까 완전 끝났다 하고서는 되게 신나게 쭉 원통을 뜨는데, 여기서는 또 얘를 약간 사이즈를 줄여줘요. 여기를. 여기 너무 사실은 아방이 하려고 넓혔으니까 좀 좁혀줘 하고서는 여기를 좀 좁는 시기를 갖는데, 그거를 이 마커 있죠. 마커의 앞뒤로 해가지고서는 줄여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인 꼴이거든요. 여기서 맨 처음에 여기서 시작을 해서 가마코만큼 갔다가 실제 본판, 뒷판이 시작하는 데서 우선 얘를 한번 줄여요. 그래서 SSK랑 K2 투게더를 이용해서 여기 줄이고 가서 여기 줄이고 두 코를 한 코로 줄인 다음에, 그다음에 가마코, 마커, 가마코 한 다음에 또 앞판 본체가 시작되는 데서 줄이기, 쭉 뜨고 줄이기, 그 다음에 가마코, 이렇게 하는 거를 몇 번 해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이 부분이 조금 다시 날씬해져요. 이쪽으로 좀 줄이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그 단계를 하고 나면은 원하는 길이까지는 이번에는 이제 그대로 한번 줄였으면 그 다음은 이제 길이가 사실 여기는 똑같아지, 밑에는 똑같게 이렇게 해서 쭉 원통뜨기를 하면은 이제 기본 몸판이 완성. 자, 그다음 기본 몸판이 됐으면 이제 밑단을 해야 되잖아요. 밑단은 이때는 바늘을 드디어 바꾸죠. 고무단이니까 3.75mm로 바꾸고, 그다음 두 코 고무단을 떠요. 두 코 고무단을 거기서 몇 센치 뜨라고 한 것도 있고, 이렇게 해보고 자기 사이즈에 맞춰서 원하는 길이만큼 뜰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길이를 뜨고, 그다음에 마무리는 이제 3배 정도 남긴 다음에 이제 코바늘로 코바늘이 아니라 돗바늘 마무리를 하라고 써 있는데, 저는 그냥 덮어씌워 코막음을 최선을 다해서 했어요. 최선을 다해서 하면은 돗바늘로 대충 한 것보단 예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laughs> 덮어씌워 코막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는데 결과물은 마음에 듭니다. 그렇게 하면 끝났잖아요. 벌써 몸통이 끝났어요. 그럼 이제 소매를 만들면 돼요. 이 기본적인, 아, 이 옷이구만 하고 이 앞판이 쿵 뚫려 있는, 쿵 뚫려 있는 이제 몸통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팔, 소매인데, 소매는 여기가 이렇게, 아이고 안 보여. 여기가 소매 동그란 부분이잖아요. 그럼 이제 그려볼게요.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다면, 구멍이 뚫려 있다면 이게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밑에는 여기 연결하려고 이 앞판이랑 뒷판이랑 연결한 여기 가마코 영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제가 봤을 때 오른쪽부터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른쪽에 지금 이 부분이니까 여기 뒷판 부분, 여기가 좀 더 짧아요. 앞판보다. 여기가 좀 더 짧아요. 이게 앞에보다. 그래서 뒷판. 그 다음에 앞판에 그 다음에 진동 부분인 거죠. 뒤 진동 부분, 앞 진동 부분. 이렇게 쓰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코를 잡는 거예요. 코를 주어서 쭉 한 바퀴를 주어요. 그럴 때 이때 잡을 때는 4.5mm 다시 이렇게 몸통 떴던 약간 큰 바늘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하는데 요 시작하고 나서 절반 정도 감은 다음에 여기다 마커를 표시해서 여기가 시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떠서 그 다음부터는 마커 주변에서 또 코를 줄이는 거예요. SSK, K2 together를 해서 또 코를 줄여 나가는데, 코를 줄이면은 말하자면 팔이 이렇게 두꺼웠는데 여기 부분을, 여기 부분이죠. 여기를 이렇게 줄여가지고서는 여기가 소매가 아방해지고 그 다음에 여기가 헐렁헐렁하지 않게 여기를 점점 줄이는 작업을, 여기는 눈에 보일 수 있으니까 줄이는 게 여기 밑에 아까 마커 건데 한가운데 마커 건데 주변으로 해서 계속 줄여나가신 다음에 줄이랑 개수만큼 다 떴는데 길이가 남으면 원하는 길이만큼 뜨고 마지막에 또 3.75mm로 바꿔서 고무단에 떠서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자, 이제 다 했거든요. 그럼 이제 숄칼라를 떠야 돼요. 숄칼라는 조금 신경을 썼죠. 처음 해보는 거니까. 그래서 우선은 코를 3.75로 주어요. 다른 걸로 좀 또 주어야 되니까 3.75로 줍는데 그 어디서 어떻게 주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앞에 오른쪽, 그 다음에 뒷목 있는데, 그 다음 여기서 뭐 주우란 만큼 줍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두 코 고무단으로 열심히 왔다 갔다 하면서 두 코 고무단을 떠요. 그럼 여기 이제 이렇게 헐렁하게 이렇게 커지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원하는 길이 한 13cm 정도 뜨라 그럴 거예요. 뜬 다음에 3.75에서 4.5로 늘려요. 4.5로 해서 갑자기 경사뜨기를 시켜요. 그 저먼 숏로 경사뜨기를 우린 배웠잖아요. 그거를 해서 지금 이렇게 됐으면 한 대만 친다면은 그냥 그대로 일자, 이거를 쭉 펼쳤다고 볼게요. 얘를 쭉 펼치면은 말하자면 쭉 떴잖아요. 여기서 요만큼 갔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길이만큼 줄여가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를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조금.
그러니까 여기 길이를 약간 동그랗게 만들면서 여기가 튀어나올 수 있게, 여기는 좁고 여기는 좀 더 많게, 여기는 많고 여기는 좁을 수 있게 여기를 약간 경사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야지 둘렸을 때 여기 부분은 여기가 돼서 좀 좁고 여기 넓적한 부분은 여기 목 뒤에 있는 데라서 좀 더 넓게 나와야 되니까 거기를 경사뜨기를 이용해서 좀 뜨고요. 그 다음에 5mm로 바꿔요. 여기서 제일 큰 바늘인 5mm가 들어가서 그 더블 뭐야, 아, 이거 맨날 그 생각이 안 날까요? 더블 스티치, DS 그거를 정리하는 단을 몇 번 거치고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하기 위해서 코수 좀 조정하는 단을 한 다음에 말하자면 그 다음에 그냥 코 막으면 돼요. 코 막으면 이제 예쁘게 이렇게 돼서 여기 끝이 끝나는데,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갖다 붙이는 작업을 이제 마지막으로 칼라를 꿰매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거 할 때 한 번, 여러 번 더 했는데 한 번이 아니라 여기 부분을 엄청 세게 하면요 나중에 얘가 쑥 들어가요. 여기를 할 때 너무 여기를 막 꽉꽉 이렇게 꿰매시면은 나중에 입을 때 여기가 이렇게 움푹 파여요. 보조개처럼 여기가. 그러니까 약간 힘을 줄 때 여기가 너무 구멍이 날 필요는 없지만 여기 부분을 여기다가 이게 흘렁흘렁한 거 뒤에다 꼬매는 거거든요. 뒤에다가 꼬맬 때 너무 꽉 꽉 꽉 하면 여기가 나중에 쑥 들어가서 다시 해야 되니까 요거 할 때 좀 여유 있게 하셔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얘가 앞이고 얘가 뒤면은 얘 할 땐 좀 편하게 하셔도 돼요. 엄청 예쁘게 안 해도 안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 할 때는 신경을 엄청 써야 되니까 뒤에 거를 먼저 원하는 방향 거를 먼저 해서 연습을 한 다음에 얘 거 할 땐 좀 편하게, 아 얘부터 하던가? 하여튼 앞에 할 때는 좀 신경을 잔뜩 쓰시고 뒤에 할 때는 좀 편하게 하셔도 되지 않을까 하고 하는데, 요거 꼬매는 거를 설명만 봐서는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항상 그 도안에 보면은 동영상 보라고 막 앞에 써놓으신 거 있어요. 그래서 사이트는 몰랐고 그걸 그대로 치니까 유튜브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노리코 이치가와의 How to Sew the Collar to the Front Neck Edge를 검색하시면 그냥 떠요. 그러면은 요거를 여기다 꼬매는 거 있죠. 여기다가 갖다 꼬매는 거를 그대로 설명으로 <laughs> 보여주니까 그걸 차분히 보시고 열심히 꼬매시면 되는데 생각보다 쿨하게 꼬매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뭐야 괜히 긴장했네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꼬매면 끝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아방하고 또 정갈하기도 한 요런 숄칼라 스웨터가 완성인데 한번 떠보세요. 이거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거 동영상을 찍고 어머니를 갖다 드리려고 아직도 3주째 어머니께 선물을 못 드리고 있어요. 이제 추운데 빨리 갖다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동영상 빨리 찍고 선물하고요. 저희 어머니가 저보다 몸집이 좀 작으신데 그래도 이게 타이트하게 입는 것보다는 어른이니까 좀 아방하게 귀엽게, 그리고 속에 뭐 받쳐 입으시고 편하게, 보니까 속에 목티 같은 거에 이런 거 많이 입잖아요, 일본 분들이나. 그래서 그렇게 입으시면 되게 조금 넉넉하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입어도 될 만한 사이즈로 만들었고요. 제가 입은 걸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안녕. 자, 이렇게 완성했고요. 제가 입은 모습인데 옷 사이즈인데도 이 실로는 별로 안 크죠. 진짜 그냥 딱 편안한 정도인데 저희 어머니가 입으시면 이거보단 좀 더 조금 품이 크고 아방하게 느껴지는 더 예쁜 사이즈고, 중간에 한번 시착해봤을 때 어머니 이렇게 팔 길이나 이 길이가 좀 더 이렇게 좀 더 길고 어머니 몸에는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입었을 땐 요 정도. 그리고 여기 아까 꽉 조이면 얘가 쑥 들어가지니까 여기 보조개 생기니까 여기 좀 여유 있게 이렇게 꼬매시고요. 이렇게 라벌리 이렇게 뜨신 분들 본인의 작품들 이렇게 소개하는 거 보면 이게 좀 더 이렇게 내려와 있는 분이 있고 이렇게 올라가 있는 분이 있는데 저는 좀 올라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더 좋아요. 이렇게 막 자유롭잖아요. 여기 속에 솔직히 이거 이럴 때는 뭐 안 입어도 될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도 되고 목티랑 같이 입어도 너무너무 따뜻하고요. 그래서 요 라마나 실이 실제로 요 동영상에 보이는 것보다 되게 고급스럽고 예뻐서요. 그래서 이 실로 다른 거 항상 뜨고 싶은데 가격 말고는 흠잡을 게 없어요. 너무 예쁜 실이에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엄청 엄청 편하고 이런 거가 있어서 되게 편안한 느낌이 더 들죠. 세련된 편안함이 있는 것 같아요. 일본 스타일의 편안한 세련됨. 그래서 요거 헤치마 스웨터 한번 떠보세요. 안녕.